안녕하세요. 저 휴무인데 그 평일 동안 방을 너무 어질러펴가지고 방 치 찍어볼까나 하는데 진짜 방이 개 더럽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 보여주면은 이제 안 될 것 같긴 한데 좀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어메이징! <laughs> 이런 상태고요. 자, 여기도 이런 느낌. 예예예, 예, 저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저도 너무 더러운 거 알고 있어요. 이런 거 다 너무 더러운 거 알고 있는데요. 청소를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안녕. 청소를 해야 해가지고요. 요즘 너무 살도 찌고 나태해져가지고 좀 갓생 느낌으로다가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왔고요. 다이어트 일 일차이기 때문에 이거 포케를 먹어보고 있습니다. 이따가 양꼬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라이트한 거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또 왔고요.
머리도 감고 머리도 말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새로 샀거든요. 이거 샀어요. 이거 귀여워서 산 거 아니고요. 그냥 세일해서 샀어요. 뒤에 있는 건 빨래거든요. 이제 빨래 돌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오! 아야! 더, 더, 더 더러워 보여. 더러워 보여요. 저 살쪘죠? 저 얼굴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고양이 메이크업. 응, 너무 진짜 방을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방을 치워봅시다! 들을 치워주도록 할 건데요. 입을 옷은 없는데 왜 이렇게 옷이 많지? 일단 패딩 걸어주고요. 이거 바람막이 바지 접어주고요. 또, 또 가방. 혹시 여러분들은 모, 모자를 몇 개 정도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방 청소를 하고 있는데 지금 바닥에서 모자를 하나, 요거 두 개, 요거 세 개, 요거 네 개, 네 개나 발견했어요. 모자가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쓸 모자는 없을까요? 제 최애 모자를 하나 소개해드리면은 첫 번째로 이거. 이렇게 해서 모자가 이렇게 많은데 또 왜 모자가 가지고 싶은 거죠? 또 있어요, 또! 이거. 밤톨 장수 모자. 또 있어.
이런 거는 많이 쓰지도 않는데 이렇게 많은 거야! 그리고 제 최애 양말 보여드릴게요. 좀 더럽긴 한데 이렇게 신으면은 여기에 스마일이 이렇게 쓱 <laughs> 빨아야 돼서 그럼 정리 마저 하고서 올게요. 요거 뒤에는 빨래. 이왕 방 청소하는 김에 옷 정리하려고 다 끄집어냈는데 괜히 시작한 이 느낌. 저는 이 정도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많이 더럽긴 한데요. 이런 거는 그냥 모르는 척 해주세요. 아니, 쿠션 되게 좋은데요? 날렵해 보이네? 스윙. 카페 왔어요. 딱 두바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두하이 쫀득빵. <laughs> 음, 맛있어. 음. 이거 제주도 가서 사다 줬어요. 저 감자라고요. 귀여워, 귀여워. 너무 마음에 들어. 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뭐하냐? 아니 아니.
아, 뭐해?
안 입었잖아요.
익었어.
너 먹었어? 입었잖아.
아니, 나 먹었어. 어.
어, 유민이. 어, 애기야. 이거 이거 육억이야, 육억. 예.
예.
야, 저 개새끼야. 가방에 달아야겠다. 귀엽지 않아? 귀엽다. 오, 이러고 있어. 육억이야, 육억. 라고 했어.
어, 너무 좋아, 씨발.
야, 너 사회생활 어떻게 하냐? 아니, 귀엽지 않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진짜 고작이야.
너무 기다려요. 오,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진짜 비싼 거야. 여기다 십만 원 태웠어.
어? 이거 얼마? 나는 먹어도 돼.
아니, 먹고 먹고 내가 아 이거 애들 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시 해갖고 너네 주려고 내가.
음, 음, 우와.
다크야, 다크야.
우와, 마...
맛있지 않아?
음, 맛있어요.
이거 무려 내가 제주도에서 공수해온 거야. 너네 주려고. 내 거도 있어?
짜잔. 우와.
왜 귀엽?
아직도 밥 먹고
엄마가 너네 다시는 말 안 나오게 봐왔어. 엄마가 말이야. 행복하자 이천이십육 년도. 이거 송년회 아니야? 사랑해. 다들 말해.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아자스.
약속.
하나, 둘, 셋. 아자스 하면 안 돼요?
알겠어. 하나, 둘, 셋.
아자스.
아자.
이거 네 개 나오는데 한참 걸리지? 아, 진짜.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야. 할 거야?
나 이거 첫 번째 아니 아니 첫 번째 이게 이게 새로 나온 거야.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이고. 그래, 첫 번째 가져야지. 얘 이거 빼돌려, 빼돌려.
쟤네 두 번째.
야, 이거 빼돌려.
쟤네 두 번째.
야, 너네 이 둘 중에서 골라.
왜 떨이죠?
아니야, 떨이 아니야.
아, 눈치 빠르냐?
<laughs> 아, 내가 먼저 이거 골랐는데.
첫 번째 걸로 보정하자 우리.
가연이가 자꾸 가져가요. 자, 이거 줄게, 첫 번째 거.
정자연이 이게 더 나아.
고마워.
이거.
nem빵.
생일이에요.
생일이에요!
아기 나나나나 이거 먹기 전에 나나나나나 이거.
나나나나나.
이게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이 쫀득빵의 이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
에?
음, 맛있어.
오마.
난 근데 두바이 가서 맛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명 유민이 엄마 같아.
음.
뭐 하는 짓이야? 눈이 너무 커져서 없어졌어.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티티 순해졌지 않아?
나이 할머니 되시고.
복복복복복복복. 안 돼. 아, 그냥 여기 있기로 했는데.
진짜 제일 크다.
엄마 잔다고, 엄마도 잔다고. 가자. 저기 오이도 가요. 이걸 진짜 가요. 야호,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너무 기대되죠. 향수 뿌리지 마. 왔어요. 빨강등대 보이나? 빨강등대. 춥다 춥다.
수준이 아니고 지금 저수지요.
<laughs> 바다가 없어요.
바다가 있을 리가 있나? 밥이나 먹자.
와, 바다다.
여기가 어디?
어, 추워요. 지금 영하. 영하 몇 도야?
여기 구도.
구, 구 도예요, 구 도.
아침 가면 십오 되겠다.
내가 집을 짓는데 집으로 차곡차곡
근데 뭔가 두 번째가 난 제일
늑대가 나타나.
네. 이제 저희 칼국수 먹으러 가려고요. 저 저기에 그 아저씨 한 분 계신데 저분한테 안 잡히고 갈 수 있도록 지금 다현이 차로 뛰어가고 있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 얘들아, 어때? 재밌지?
어.
<laughs> 재밌다.
경험이긴 하다.
너무 추워요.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에, 재밌다. 재밌으면 소리 질러. 야! <laughs> 우와, 개쩐, 개쩐다잉.
초장.
이거 넣어야 돼.
에이, 맛있겠다.
갈 때는 잔잔한 노래 틀고 가 이런 거?
어, 제발.
근데 졸릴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응!
너 다. 응, 응.
응? 너네 가긴 할 거야, 내일?
볼 때 절약해.
갈 수 있어?
응, 몰라.
근데 존나 매운맛 먹어. 야, 나 때문에 미지근한.
응. 어머, 맛있어. 음. 그렇다면 영.
윤정아, 윤정아. 쌤, 피아노방에서 뭐 먹지 말랬지. 죄송해요, 쌤. 윤정쌤. 아, 윤정이야. 내가 쌤이잖아.